안녕하세요. 명상심리상담학과 교수 김혜원입니다. 어, 이번에 제가 진행하고 있는 부스는 마음을 그려봐 부스예요. 마음을 그려봐 부스는 저희 명상심리상담학과 학생들이 열여덟 명이 어, 주관이 되어서 그림을 그리면서 어, 본인의 마음을 이야기하는 시간이에요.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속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명상이 필요하면 명상도 진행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림을 그려, 그리다 보면 그림 속에 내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마음을 그림을 통해서 얘기를 나누는 시간이에요. 그냥 우리가 얘기를 하면 상담자랑 처음 본 사이인데 그냥 속 얘기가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그림 속에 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상담자가 그림을 보면서 이 사람 마음이 이렇구나라는 걸 알고 먼저 얘기를 꺼내줄 수가 있어서 좋아요. 음, 그림 속에 내 마음이 있거든요. 그림은 어, 본인이 속 얘기를 함에 있어서 다 얘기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런데 그림을 이제 그림을 그리다 보면 본인이 알 수 없는 자기의 무의식까지도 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그림을 통해서 상담자가 그 그림을 보면서 이 사람의 마음이 어디 쪽에 더 아프구나, 또는 어느 쪽에 좀 더 얘기를 해주면 이 사람이 좀 좋겠구나, 이런 걸 좀 빨리 캐치할 수 있어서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고 짧은 삼십 분이라도 얘기하기가 충분히 좋아요.